야, 이게 내가 지금 이쪽에 본진을 뽀갰잖아. 그러니까 열차에 호송이 안 붙네. 호송 병력이 안 붙어요 지금. 본진을 뽀개니까 호송 병력이 없어.
갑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그 다음에 골리앗. 아, 열차가 속도 없어서 그래요? 아, 그래?
마음에 드네.
자, 이거 다 포개주고 그 다음 여기
천만에요. 다 쓸어버리겠어.
다 쓸어버려, 다 쓸어버려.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무엇을 처치할까요?
후후. 아, 왜 잘하고 있구만. 왜 완벽하구만 거의. 이 압도적인 힘.
다 쓸어버리겠어.
여기가 열차 나온다냐 여기. 그지?
갑니다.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오케이, 이제 적 없음. 이제 맵에 적은 없다. 여기서 기차 나오겠지?
마음에 드네.
대기. 여기서 이제 기차 나올 거야 아마. 위에서 나왔으니까 이제 아래에서 나오겠지? 이거 나오면은 좀 재밌을 것 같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나와봐라. 기차야 나와봐.
당연하죠. 제가 괜찮군요.
과연 기차가 몇 초를 버틸지. 4, 3, 2, 1, 뿅. 아니 미라니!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미라니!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나의 계획을 무산시키다니.
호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와. 호위병력 와. 간다!
천만에요. 생각이 무엇을 처치할까요?
예!
다 쓸어버리겠어.
후후!
당연하죠. 마음에 드네.
깔끔하구만. 야, 물량이 짱이네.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찾았어요, 찾았어.
구간 2 3-4 6 가동. 시스템 기록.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아, 부관이구나 저게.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
맹스크에 대한 뭔가 중요한 전략 같은 게 들어있는 그런 것 같은데. 부관을 얻었어요, 부관. 인공지능 부관. 방금은 열차를 부수는 게 목적이었어요. 주 미션 목적.
좋아 좋아, 멋지게 해냈군. 이게 이제 조금 컨트롤이 있네. 처음에 나 원래 스타를 잘 안 해가지고
대장님, 타소니스에서 가져온 부관을 실험실에 갖다 놓았습니다.
스타 1도 별로 안 해봤거든요.
전원도 넣었고요.
근데 이제 스타에 대한 뭔가 그걸 잡았네 내가.
자, 고철 아가씨. 뭘 기억하고 있는지 알려주겠어.
사용자 확인. 제임스 레이너. 마사라 행성의 전직 보안관. 테러 집단 코랄의 후예 합류.
이게 맹스크 세력 부관이죠.
상태.
맹스크 세력.
범죄자.
아, 내 얘기는 됐어. 그 인공두뇌 속에 또 뭐가 들었나?
사용자 상태. 범죄자.
와, 이 새끼 보소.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
아, 튕기신다.
야, 접근 금지됐어.
좋아, 두고 보자고.
이 새끼가? 인질 주제에 인공지능이라서 협박도 못해. 극혐이구만. 화이트보이 제임스와 블루스 익스프레스. 이건 뭐야? 아, 노래 제목이구나. 이거 정치 편향 뉴스 한번 볼까요? 언론 탄압 뉴스.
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지랄하네.
하지만 오늘은 논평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얼마나 개막장을 하려고.
맹스크 황제와 반역자 짐 레이너가 다를 게 뭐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 또한 젊은 시절에 정부를 상대로 반란을 일으켰고 폭력과 파괴를 통해 권력을 얻었었다고 합니다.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웬일이지?
네, 있습니다.
아, 이 미친놈이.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
속을 뻔했다.
제임스 레이너는 우리가 두 외계인 종족과 전쟁을 벌이는 마당에 혁명이라는 걸 벌이고 있습니다.
검은님 반갑습니다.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
논설위원 나셨군.
맹스크보다 얘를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만약에 선택권이 있다면 얘를 가장 먼저 죽이겠습니다. 그죠?
열차를 털어보니 옛날 생각나나?
나고 말고.
앵커부터 죽이는 게 답이야.
우리 그때 제일 고속열차를 한 10번은 털었을걸. <laughs> 그땐 털고 또 털어도 멈출 수가 없더라고.
한 번은 중간에 기동 경비대 놈들이 따라붙는 바람에 죽을 뻔했지.
아무리 그래도 자네가 시체매를 몰면 따라올 자가 없었지. 쫓는 놈들이 많을수록 더 재미있었잖아.
시체매가 뭐지? 시체매?
그러던 자네가 보안관이 되었다니 진짜 별일이야.
시체매가 뭐지? 뭔가 유닛 이름인가? 일단 업그레이드 좀 볼게요. 아, 벌처야? 벌처가 시체매야. 일단 업그레이드 할 거는 바이킹 사거리 좀 올리자. 바이킹 사거리 차량 코브라. 코브라는 많이 쓸라나? 화염차가 일단 골리앗 사정거리 이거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 아, 기지도 생겼네. 기지. 건설 로봇. 건설 속도가 획기적으로 향상됩니다. 건설 로봇의 수리 속도가 2배 증가합니다. 아, 이거 좋네. 협동건설이네 이제. 아, 기지는 전부 full up이라고? 아, 오케이. 그럼 일단은 하나를 건설할 때 떼거지로 가서 빨리 만드는 거잖아 이게, 그지? 근데 이러면 일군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빠질 것 같은데.
탈취한 부관을 해킹할 만한 암호 전문가를 수소문해봤지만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아, 코브라 별로예요?
망자의 항구에 있는 올란 대령이라면 가능할 거야. 그러고 보니 거기 간 지도 꽤 오래됐고. 아, 맞아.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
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드 게임 우승 상품이 뭔지 몰랐다고.
이야, 이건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부부 재상봉이 펼쳐지겠군.
뭔 소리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럼 웬 카드 게임? 일단 연구실. 일단은 연구할 건 없네요. 지금 연구할 건 없고 바로 가죠. 다음 미션. 우주지도. 아, 근데 협동 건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내가 SCV를 다 컨트롤해야 되나 그러면? 일단 망자의 항구 한번 가볼게요. 그 부관에 뭔가 암호를 해석할 수 있는 올란 대령을 만나기 위해서.
타소니스에서 회수한 부관의 접근 코드를 알아내야 합니다. 마침 오랫동안 우리와 거래한 용병 올란 대령이 연합코드 해독 전문가입니다. 정보가 맞는다면 그는 용병 소굴인 망자의 항구에 아직 있을 겁니다. 신뢰하기 어려운 자이긴 하나 암호 해독에는 1인자입니다.
SCV를 여러 명 잡고 하면 된다고? 야, 근데 나는 원래 스타1에서 vulture를 제일 좋아했어요. 약간 발업된 vulture가 진짜 빨랐잖아. 컨트롤하는 맛도 있고 해서 좋아했는데 vulture로 zealot 잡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 근데 여기 vulture 나오네요. 이제 시체매라는 이름으로 나오네. 시체매.
망자의 항구라. 이런 용병 소굴에 계속 머무르는 건 위험합니다. 올란 대령의 부관 암호 해독 작업이 늦는군요.
스타일은 아직 계획 없어요.
그러게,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신호 수신 중.
레이너, 올란이 네 부관을 해독하긴 했는데 그걸 자치령에 팔아먹으려나 봐.
깜짝이야. 이거 뭐야. 우치할 쪽이다.
안에 뭔가 재밌는 게 들었나 보지?
12개 행성에서 사형 선고받았대.
나더러 자치령 놈들이 올 때까지 널 막아달라더라고.
고맙군, 미라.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아, 얘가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난 올란보다 너랑 메시 더 좋거든.
아, 그래?
올란이 부른 보수를 주면 그놈은 버리고 널 도와줄게. 보수는 광물로 받기로 했으니까 똑같은 조건으로 해주지.
아, 한국인이야? 아, 남자예요, 여자예요?
기꺼이 그러지, 미라.
너무 오래 끌지는 마. 올란이 물건을 가지고 먼저 나타나면 그쪽을 도와줘야 하니까.
아, 그리고 저기 맷한테 안부 좀 전해줘. 왜 전화 안 하는지 물어봐주고.
이곳엔 광물이 얼마 없습니다. 올란보다 먼저 미라를 고용하려면 고철을 잘 찾아서 회수해야겠는데요.
여기는 고철을 미네랄 대신 좀 이렇게.
미라가 올란 편을 들까요?
미라하는 용병이야. 돈을 많이 주는 쪽에 붙지.
아, 한미라네, 한미라. 그죠? <laughs> 여자 이름이 한미라네. 한국 사람 맞네. 한미라. 그죠? 친숙한 이름이네. 한미라. 난 미라 하길래 되게 멋있는 이름인 줄 알았더니.
에이, 깜짝이야.
자, 제군들. 미라한이 기다린다. 어서 일 시작해.
야, 멋있게 말하지 마.
부관을 되찾아야지.
한미라잖아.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여기도 있구나. 이거를 그러면은 좀 나눠서 보내야겠다. 두 마리씩 보내, 두 마리씩.
해적들이 수년 동안 여기서 함선을 분해했습니다. 그러니 미라에게 줄 고철은 꽤 쉽게 모을 수 있을 겁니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가 본진 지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오케이. 완벽한 작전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이거 저기야? 아, 그래? 아, 맞다. 올란 사령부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맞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laughs> 아, 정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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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찰. 정찰, 정찰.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 정찰입니다, 정찰. 원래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찰입니다, 정찰.
야, 빨리 빨리.
일단 간월, 고철 줍는 게 필요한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대장.
아, 요것도 고철이구나. 오케이, 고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고철을 좀 주워야 돼, 고철. 고철은 맵엔 표시 안 되나?
좋습니다. 갑니다.
일단 이런 거 다 찾아봅시다.
간다고요. 알았다, 오바. 긴장 풀자고, 친구들.
이런 거 다 주워, 다 주워.
신호 수신 중.
오케이, 다 줍고.
너와 맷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남겨뒀어. 지난번에 못 줘서 말이지.
일단 가스도 좀 채취하고.
와, 지미, 저거 시체매 아니야?
오, vulture다.
잘 봤어, 타이커스.
오, vulture다, vulture.
저걸로 기지 주변에 지뢰를 깔아놓으면 올란도 함부로 못 들어올 거야.
저 폐기물 처리 장치에서 쓸만한 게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Mine 업그레이드 돼 있음? Mine 업그레이드 돼 있네.
조금 이따 다시 확인해봐야겠습니다.
Spider mine 일단은 좀 깔아둘게요. Spider mine 깔아두고, 이 위쪽에도 spider mine 좀 설치해두고.
눈 거치. 다음은 누구니?
그다음 marine, 아까 고철 회수해야 돼.
알았습니다.
고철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회수 좀 해주고. 나 factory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게.
이런 거 다 먹어줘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고철 같은 거.
대장, 야!
오케이, 오케이.
굉장하군.
야, 이게 미네랄이 되게 크네.
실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 잡았어.
고철 먹으러 와, 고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일단 SCV 계속 뽑아주고.
출동.
일단 요번에는 vulture 위주로 갈게요. vulture 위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술실. vulture 위주로 가겠습니다. vulture 위주로. 브금 되게 좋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위험하다. 이것만 먹고 째. 먹고 째. 먹고 째. 먹고 째. 먹고 째. 그렇지. 째다가 죽여. 인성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지, 이거지.
명령 받았습니다.
좋아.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supply depot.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아, 미션 알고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6,000 모아서 올란, 이제 올란보다 먼저 용병 계약을 체결하는 거지. 알고 있지, 알고 있지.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자원을 먹으면 되는데 vulture로 먹으면 될 것 같아. vulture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vulture로 먹으면 되지. 엄청 빨리 이동하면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여긴 아예 고철 공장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좋아. vulture 나왔으면 됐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마인 있을 텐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이제 여기서 슬슬 고철을 먹으러 가볼까? 올란보다 지금 많이 먹었어요. 지금 일단은 vulture를 이용해서 일단은 광물을 좀 먹읍시다. 빠른 기동으로 굳이 싸울 필요 없이 먹고 빠져, 먹고 빠져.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먹고 빠져, 먹고 빠져.
뚫어버리죠. 자, 갑니다.
오케이, 먹고 빠져, 먹고 빠져.
그 정도쯤이.
Vulture moving.
계획 있으십니까?
Vulture 많이 뽑아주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약간 먹튀하는 판인. 아, 맞다. 지금 많이 뽑으면 안 되는데.
나는 거친 사나이. 문제 없습니다. 뚫어버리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6천 모으는 건 뭐 일도 아닐 것 같은데.
우와, 다 덤벼. 자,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Vulture 미사일이 상당히 멋있어졌구만.
저 길이 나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를 본거점으로 삼아야겠다.
나를 우와, 다 덤벼.
야, SCV 일로와. SCV. SCV 몇 마리만 와.
무슨 일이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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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게 하죠. 예, 예. 계획 있으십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거 부숴 일단. 오케이. 됐어. 이제 난 광물 털러 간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붙어볼까?
나 이거 띄우고 일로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알바를 필요하다.
뚫어버리지.
일단 요거 뽀개줘. 그 다음 여기다 command center 내리자. 자, 나 여기다가 command center 하나 짓고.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내려, 내려, 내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착륙 못하기는 내려, 내려, 내려.
길이 나를 부르는군.
좋아, 4000, 4000.
예.
Drop, drop? 저 dropship인가?
나는 거친 사나이. 뭘 할까요?
아니구나.
그 정도쯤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맞다, 이거 다 붙여보자. 협동 올렸으니까. 와, 빨라지네. 확실히 빨라지네 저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단 vulture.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야, 여기 공격받는다. 아, 이런 거지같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뭐야, 야, 집털이 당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집털이 당했어, 집털이 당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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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오.
핵공격.
내가 조그만 선물을 보냈지.
어, 뭐 선물 뭐, 선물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선물 뭐, 선물 뭐. 이거?
담배.
별 필요 없는 선물인데.
나는 거친 사나이. 문제 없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안 막아도 돼.
뚫어버리죠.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먹어서 6천을 채우면 돼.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기지 공격 받아도 돼. 이걸로 끝낸다. 이 병력으로 1000을 모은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1000을 모아.
그 정도쯤이야.
이제 800 나왔어, 800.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길이 나를 부르는군.
그 정도쯤이야. 아, 갑니다.
고철 없어, 고철, 고철, 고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철, 고철, 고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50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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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0만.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뚫어버리죠.
야, 이제 500만, 500만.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나는 거친 사나이.
야, 고철 없어, 고철?
그 정도쯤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옥에서 뛰쳐나온 흑돼지. 저 길이 나를 부르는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문제 없습니다.
됐어, 됐어. 야, 야, 90 남았어, 90, 90.
그 정도쯤이야.
야, 90 남았어, 90. 고철 90, 90.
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뚫어버리죠.
30, 30.
아, 갑니다.
Yes. 다 모았다. 이거죠, 이거죠.
좋아, 미라. 바가지 요금인 줄은 알지만 널 고용하겠어.
고용해주지.
우린 이제 네 거야, 짐. 너랑 맷이랑 한편이 돼서 정말 기뻐.
와, 6천으로 이걸 다 줬어?
이런 교활한 것. 미라, 이중이야기를 해대는 배신자에게 어떤 최후가 기다리는지 보여주겠어.
야, 이거 다 우리 편 됐어. 야, 한미라 전력이 좋네. 뭐, 오, 여기 본진된 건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본진대다, 본진. 올란의, 이걸로 이제 올란의 용병 요새를 파괴하는 게 목적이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기지는 이제 살릴 것만 살리자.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일로와, 살릴 것만 살려. 뒤졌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 멀티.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예, 예, 대장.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살릴 거 살리고. 내 병력들.
작전이 뭡니까? 당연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와, 병력 많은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죠.
내 앞에다가 뭐 한 거야 지금? 내 앞에 command center를 줘? 이런 거지 같은 놈들이.
좀 도와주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내 군수공장 터지겠다. 잠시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야, 내 군수공장 터지겠다. SCV, SCV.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래, 이래, 얘들아, 이래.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네.
일단 두 마리, 세 마리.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Y. 좋아, 좋아요. 일단 그 다음에
뭘 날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팩토리. 팩토리는 여기다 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다 모아주고.
일단 모을 거는 Vulture. 아, Vulture 좀 약한 것 같아. 골리앗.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위주로 좀 해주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나 여기서도
무슨 일이죠?
계속하시죠. 갑니다.
여기다 병력을 모아서 한 번에 쓸어버릴게요 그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넨 다 죽은 목숨입니다 이제.
지원 바란다.
뭔 일 있어요?
당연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기가 마음에 천만에.
감히 건방진 새끼들. 화염차도 좀 좋은 것 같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화염차도 괜찮은 것 같고, Vulture도 좀 뽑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시즈도 있어요? 시즈 없어.
골리앗 가도.
따라라따라.
골리앗 가도.
빨리 좀 나와라. 빨리 좀 나와라. 일단은
다 쓸어버리겠어.
저 잘 나오는군. 일단은 Vulture.
광물이 부족합니다.
본진에 두 마리 큰 게 시즈가 있다고?
잘 못 들었습니다.
아, 이게 시즈야? 아, 그래?
말씀하십시오.
아, 이게 탱크. 와, 야, 이게 탱크구나. 나 무슨 건물인 줄 알았어.
네, 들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야, 이거 건물인 줄 알았어. 건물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시즈구나. <laughs> 시즈가
하, 시작이군.
다 쓸어버리겠어.
있네. 나 건물인 줄 암. 졸라 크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이거 약간 부대 지정해놔야겠다. 요 두 개는.
우와, 다 덤벼.
아, 용병 탱크요? 자, 일단 한번 밀러 가볼까 이제? 간다.
승리는 우리의 것.
뒤졌다. 가자. 더도 필요 없다. 밀어버린다. 가자!
우와, 다 덤벼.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화력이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 핵공격? 야, 핵 떨어진다, 핵 떨어진다, 핵 떨어진다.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핵 떨어진다, 핵 떨어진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와, 핵 쏘네, 쟤.
듣고 있습니다.
시즈 모드. 와, 개멋있다. 뭐야, 이건.
당연하죠.
가자, 가자, 가자. 들어와, 들어와.
우리의 것.
들어와, 들어와. 다 죽었어, 다 죽었어. Siege mode.
무엇을 처치할까요?
Yes. 야, 용병을 잘 얻었네.
알았어, 알았다고. 항복. 그 망할 부관을 가지고 가버려.
올란, 너 같은 쓰레기를 우주에 그냥 내버려둘 순 없지. 뭐 앞으로 같이 일할 수 없다는 건 아쉽지만 말이야.
죽이나 죽이나?
아, 미라, 부탁 하나만 하지. 이놈 좀 맡아줘.